De를 활용한 속격은 수식받는 명사를 앞에 두고 수식하는 수식어를 뒤에 두는 수식 방법입니다. 일반적으로 A 대 B의 형태로 쓰인 명사구는 B한 A, B의 A, B인 A 등으로 해석되며 de와 단어 사이에는 대부분의 경우 띄었습니다. A를 활용한 속격의 경우 명사가 그러한 속성을 가진다는 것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주된 의미인 반면에 de를 활용한 속격은 수식받는 명사를 속성에 비해 강조하는 느낌이 강합니다. De를 활용하면 다음과 같은 명사구를 만들 수 있습니다. Fudi de Fontlan, Ziroc de Miro, Zirokis de Lofafashes. De 뒤에 오는 단어가 모음으로 시작하는 경우 de를 줄여서 de라고 씁니다. Zirokis dan Loide Rofavruma, Livia Weiss ausen Trach de Gari. 관사에 대해서는 아직 배우지 않았지만 de 뒤에 야가 오는 경우 dia, 이가 오는 경우 di로 축약해서 사용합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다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